장관 인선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혹시 사진 준비됐으면 좀 올려주시고 혹시 뭐 주목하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 또 여기 유능한 분들이 다 계시니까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송미령 장관 통화 한번 해볼까요?
어?
그래요?
통화돼요?
아니, 좀 아는 사이입니다. 이분이
오.
네 개의 정부에 걸쳐서 일을 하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어, 농업경제연구원 선임연구원 출신이에요. 어, 농업 전문가는 사실입니다.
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일할 때 이분이 그때도 박근혜 정부 때 사람인데 써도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 아, 그랬어요?
어, 있었는데 우리 쪽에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이 아, 이분 실력이 있으니까 써야 된다.
와. 네.
그래가지고 농업경제연구원 부원장이 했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네.
오.
그러다가 윤석열 정부에서도 또 출세를 해.
와.
그러더니 또 이재명 정부에서도 또
인데.
네 개 정부를 거쳐가지고 농업 관련 어, 주요 보직을 맡았는데요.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이 보통 우리 농업 그러면은 농민의 문제로 접근하잖아요.
네.
이분은 좀 산업의 문제로 접근하는 어, 그런 접근 방식에 좀 특별한 재주가 있더라고요.
아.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실력을 인정받았다고 보시는 거군요.
저는
네.
저는 뭐 송미령 장관 뭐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일단 그 계엄의 밤 국무회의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가장 솔직하게 얘기하신 분이에요.
자. 네.
아.
그렇죠.
어.
그 다 이야기하시 무슨 일이 있었다, 무슨 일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본인이 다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분 발언 때문에 그 그림 그릴 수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런 게 다 나왔어요. 예, 그래서 진실을 이야기하면 진실을 이야기하고 능력을 가진 사람은 이재명 정부에서도 계속 쓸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공직사회에 보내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네. 어, 메시지. 어, 오, 좋은
아니,
잠깐이지만.
해석이네.
댓글에는 여자 한덕수라고.
뭐, 그럴 수도 있, 그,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고.
아, 여러분.
그럴 수도 있다. 예.
아.
어.
아, 근데 어쨌든 이거는 대통령 인사라는 건 대통령이 보내는 메시지란
어,
그렇죠.
말이에요.
메시지가 있어야지.
메시지가 있는데 그 메시지는 뭐냐? 자, 능력을 갖춰라. 그리고 진실을 이야기하면 어, 기회를 또 줄 수 있다.
기회를 또 준다. 어.
어.
라고 하는 메시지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란 특검 뭐 이렇게 쭉쭉쭉 진행되는데 진실을 이야기하세요. 고위 관료들 한덕수, 최상목 이렇게 계속 숨고 뒤에서 뻘짓하고 이상한 짓하고 내란 세력과 다시 결탁하려고 하지 말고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고 그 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고위공직자분들부터 하위공직자들까지 진실을 이야기하세요.
어. 네네. 음.
진실을.
오케이.
관, 관료나 전문가 출신들이 기회주의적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기회가 생깁니다.
네.
그게 현실인데요. 우리 삼국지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관도대전이라고 조조하고 원소가 싸웁니다.
음.
그래서 조조가 이겨. 원소의 진영에 가니까 조조 진영에 있는 사람인데 원소한테 아부하는 편지를 보내는 게 엄청나게 나와.
음.
조조가 그걸 불태워버립니다.
음.
원소가 잘 나갈 때 나도 무서웠으니까 아, 그런 기회주의적 속성을 가진 사람들을 이해한다.
아. 음.
대신 이 사람 써줄게.
음.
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아마 지금 비슷한 느낌의 리더십이 아닌가 그런
네.
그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정치 보복 메시지 이런 건 이제 완전히 사라지겠네.
다음에
그런 프레임은.
그렇죠. 예.
진실을 이야기해.
아, 그런 프레임은 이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요거 한 방으로.
예, 그 다음에 굉장히 눈에 띄는 사람은 아, 현직 기관사 출신 노동부 장관
자, 그리고 또 띄워주시겠습니까?
아.
김영훈.
어.
네. 이분은 자기 별칭이 꿈꾸는 기관사예요. 지금 부산 부산에서 기관차 몰고 있어요.
어, 그래요?
부산 제조 저기에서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이긴 한데 현재요.
아, 지금 현재요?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이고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까운 분인데 현장으로 복귀했어요.
와, 이거 재밌네.
현장으로 복귀해서 지금 기관차 몰아요. 가끔 전화하면 어, 나 지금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기관차 아니에요 라고 전화 받아요.
어, 진짜?
네, 차 철컹철컹하는 그 기차 바퀴 소리.
오.
근데 오랫동안 이제 민주노총에서 일하고 하다 보니까 자기도 얘기를 했는데 <laughs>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내가 케이티엑스는 안 몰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기관사 지금 현직 기관사예요.
어.
네.
야, 이거는 진짜 김문수 장관하고는 가장 거리가 먼 그런 캐릭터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분이 원래 이제 진보정당에서도 계셨었어요. 그랬는데 이재명 대표가 첫 출마할 때인가 두 번째 출마할 때 소년공과 이 노동자 민주노총 전직 위원장의 만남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때부터 굉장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노동자 후보로서 노동자로서의 서로에 대한 존중감이 있었어요.
어. 오. 야,
이재명과 김영훈 간에.
야, 이거 뭉클한데 뭔가.
네. 그래서 어, 쭉 그 일을 뭐 진보정당 민주노총 위원장이기도 했고 어, 코레일 그 노조위원장이기도 했고 했는데 현장에 돌아와서 지금 기관사 기관차 몰고 있다가 이번에도 고용노동부 장관이 된 겁니다.
야, 그 누구보다도 노동자의 삶에 대해서 가장 높은 분입니다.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합니다.
본인이 더 놀랐겠다.
어.
본인이 더 놀... 아, 저도 그때 뵌 분 맞죠? 그 저분이 뭐 정치를 하겠다는가 왜 있잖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누구 꼭 이제 권력이 근처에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든지 자기라도 하나 뭐 자리 얻어보려는.
왜 최진봉 얘기를 왜 해? 아니 그 아는 사람들끼리 뭐 그렇게까지 해.
아니, 자리 없다고 막 그렇게 하셔도 돼요.
내가 뭔 소리 했다고 해.
적당히 하세요.
아니 근데 전혀 그때 그런 저 꽤 오랜 시간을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어.
전혀 아니에요, 진짜.
와.
근데 아니 그래서 저분이 본인이 더 놀랐을 것 같아요. 왜 나한테 이럴까 싶어.
아, 이거는 감동 있다.
저는 국민 인재 추천 최진봉 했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감동 코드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난 최진봉 얘기한 게 아니야.
최진봉 추천했어요, 안 했어요?
요건 아무튼 혁신입니다. 자, 그리고요. 또 또 짚어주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위원장 깜짝 놀랐고.
재밌네. 어, 재밌어.
그다음에
저는 안규백.
안규백.
안규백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국방부 장관. 그러니까 민간인으로 하겠다라고 약속했었잖아요. 지난 대선 기간.
저는 그래서 낌새를 채고 병장 출신 국방부 장관 나온다라고 제가 온데 떠들고 다녔거든요.
어. 네.
근데 안규백 형님이 일병 출신이야.
방위 출신 아니에요?
아, 병장.
어, 방위 출신 방위. 야, 이거 혁신입니다.
근데 밀덕이야 밀덕. 완전 밀덕이세요.
아,
완전 밀덕. 그래서 국방위만 계속 하셨어요.
국방위원장까지 했죠.
네, 국방위원장 하셨어요. 그래서 채해병 특조위 때도 본인이 국방위원장으로서 이런저런 역할들을 하셨, 아, 그 특조위 위원장도 하셨었고.
어. 내란과는 가장 거리 멀입니다. 네.
밀떡, 밀떡.
아, 방위 출신, 일병 출신입니다.
두 가지 측면인데요. 첫 번째는 군 행정과 군 지휘를 나눔으로써 다시는 쿠데타 같은 일이 없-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다는 예, 그게 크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방산입니다.
그 메시지가 커. 예. 방산?
방산, 방산 산업을 키우겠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 키우겠다는 거예요.
예,
아, 아 키우겠다고?
방산 전문가예요. 네.
예, 방산 전문가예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렇게 예, 눈에 띄는 분이 뭐 김성환 의원님 환경부 장관 가는 거는 뭐 다들 너무 예상을
아, 재밌네.
그렇지, 예상했죠.
많이 해요. 워낙 환경 전문가인데 김성환 의원님은 저희 제가 방송할 때나 이렇게 인터뷰할 때 보면 종이를 이걸 안 쓰세요.
어.
바나나 뭐 이라든지 완전 재생지 있잖아요.
아, 환경.
네.
어.
그 누런 종이에다가 프린트 해가지고 오세요. 항상.
아, 그래요.
예, 굉장히 어 그런 분이고 그다음에
이분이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에요?
의원이에요.
네.
예,
와, 살면서 처음 봤네.
삼선 의원이고 노원구청장 두 번 하셨던 분이고, 예.
아, 그래요?
또 재밌게 봐야 될 분이 이제 정동영 의원인데
아, 통일부 장관.
통일부 장관 두 번.
아, 일생의 꿈이야.
아마 제 생각에는 크게 이분이 하고 싶지는 않았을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한번 해봤으니까.
어, 이재명 대통령의 예, 정치적인 그 처음에 이제 인도하셨던 분이에요, 정치권에.
음.
예, 어떻게 보면
아, 맞다. 정, 정통.
맞아요, 맞아요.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
네, 네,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아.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노동은 노동자에게, 복지는 복지 전문가에게, 환경은 환경 전문가에게, 통일은 통일 전문가에게 맡기잖아요.
네.
근데 이걸 조율을 못하면요, 각자 따로 놀 수 있어요.
아.
그 이야기 뭐냐면은 적재적소에 가장 잘하는 사람을 쓴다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지만 그 성향이 가장 취향이 강한 사람을 쓰는 거거든.
네. 아.
이거는 조율하는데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우와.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럼 못 써요. 네.
아, 그럼
아, 그럼 몰랑몰랑한 사람들만 쓰게 돼요.
지금- 지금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자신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처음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요. 재밌다,
성남시장 딱 들어갈 때 성남 공무원들이 이재명 시장 그 성남 시민회에서 그 으쌰으쌰 하던 바로 그 사람 이렇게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의회도 사실 전부 다 저쪽 평, 저쪽 당이 다 장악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쭉 성남시장 두 번 하고 경기도지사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제가 그 쭉 곁에서 지켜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그냥 성실히 공무원이 공무원으로서의 기본만 지킬 수 있다면 나는 저 사람들을 사, 사, 활용을 해서 저 사람들의 실력을 활용을 해서 시정을 대통 그 경기도정을 국정을 이끌 수 있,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
자신감.
공무원을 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리더십을 가지고 끌어가는 데는 대한민국에서 내가 최고 전문가일 걸? 라고 하는 자, 자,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시 또 좀 올려주시면은
또 재밌는 분이 뭐 전재수 전재수 의원.
아, 전재수 의원. 아, 해수부 장관.
부산의 유일한 의원이죠.
아, 그렇죠.
그리고 부산에 대해서 몇 가지 공약을 했어요, 이번 대선 때. 하나는 에이치엠엠 이전 얘기도 있었고요. 해수부 이전 얘기도 있었고요.
네, 해수부 이전.
그다음에 산업은행 이, 산업은행 이전 관련하고 계속 안 되는 걸 국힘에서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동남권 투자은행을 만들어서 산업은행은 금융허브로 서울에 그대로 있고 동남권 투자은행을 별도로 만들어서 이 동남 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금융 어, 그 은행을 따로 만들겠다라는 약속들을 했단 말이에요.
북극항로.
그 다음에 북극항로 개척하는 얘기도 했고
아.
음.
여기에 대해서 확실히 공약을 이행하겠다라고 하는 의지, 그냥 말로 선거 때만 되면 나오는 게 산업은행 이전, 가덕도 신공항 이런 얘기였단 말이에요.
음. 아, 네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 본인이 이번 대선 과정에서 사실 동남권에 대한 몇 가지 공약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히 이행하겠다.
아, 진짜 의지를 표명한 거네요.
의지를 보여준 거예요, 이거는.
네.
우리 전재수 의원이 옛날 이천이 년 노무현 캠프의 막내였거든요.
<laughs>
<laughs> 벌써 삼선에 이제 장관까지 되셨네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다시 또 올려주시면 국가보훈부 장관 권오을, 대한민국 모든 정당을 다 섭렵한 분이죠.
권오을 의원. 맞아요.
네. <laughs> 대한민국의 모든 정당을 다 섭렵한 분입니다.
아, 어.
대단한 분입니다, 저분.
네, 십오 대 때 초선 때는 통합민주당, <laughs> 한나라당 다 거치셔가지고.
어, 음, 다 갔어요. 뭐 바른정당 계열도 있었고 뭐 다 갔어요.
원래 저, 저분도 노동운동도 하시고,
맞아요.
네.
네, 그런 분이에요.
네.
음.
그리고 여가부 장관에는 이제 강선우 의원.
음.
아, 복지부 장관이 아니라 여가부 장관이네.
네.
오.
일단 삼 년 만에 여가부에 장관이 생긴 겁니다.
아, 아,
아, 그러네.
<laughs> 장관이
그래.
없었네요.
없었다고, 장관이.
아, 그런가?
어,
어.
장관이
김행 다음부터 없었나?
없던 그, 그 양반이 마지막으로 못했잖아요.
그죠? 김, 김행도 못했고. 예.
네.
그러니까 삼 년 아니고 한 이 년 만에 드디어 장관이 <laughs>
즉 윤석열
어.
생겼어, 장관.
정부가 국정을 운영할 생각이 없고
네.
네.
대통령 놀이하면서 먹고 놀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네. 법무부 장관은 아직 없네요.
네.
그러니까요.
고심 중이신 것 같아요.
법무부 장관. 그리고 고심이 좀 깊은가 봐요, 법무부 장관이.
고심. 아마 민정수석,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중앙지검장이 세트로 보일 겁니다.
아, 그건 아무튼 고심이 깊네.
고심이 깊어요.
어, 이게 쉽지 않구나, 확실히.
조심스럽게 정치인 장관이 오지 않을까라고 예측해 봅니다.
아, 그렇게 예측합니까?
네, 네, 네.
어, 정치인 장관.
근데 다만 하여튼간에 조금 그 뭐 법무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인사를 할 때 저희들이 리스트를 좀 작성을 해뒀어요. 조국혁신당 안에서.
음.
윤석열 묻은 자들 리스트를.
아.
아, 요런 분들은 안 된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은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물러나야 되거든요. 지금. 아, 우리의 시대가 왔구나. 스스로 물러나야 돼. 스스로. 근데 아직도 찰싹 달라붙어갖고 뭐라도 해보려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맞아요. 검찰 조심해야 되는 제가 문재인 정부 국정기획위원회에 있었는데요. 그때 검찰에서 파견 나온 어, 검사가 있었어요. 이른바 이제 저희가 농담 비슷하게 적폐 적폐 이런 식으로 장난치면서 부르고 어, 검찰 상황들을 저희한테 다 보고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다시 또 윤석열 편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아, 그랬나요?
네, 네, 네.
아,
대표적인 사람이 그 국, 저 청와대 공직기강 아니 저, 저, 저 민정에 있었던 박형철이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정리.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어, 다.